자, 그리고 또 다음 썰은 뭐냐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과거로 좀 거슬려 내려가야 돼요. 이제 과거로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10년 전의 이야기네요. 제가 이제 중3 때 얘기입니다. 이제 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중2 때 유학을 가서 중3까지 거기서 지내고 왔단 말이죠. 피지라는 호주 옆에 섬나라에서. 약간 좀 배경부터 아니다. 이 약간 썰은 제목부터 그냥 말씀해 드릴게요. 이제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개한테 물린 썰입니다. 개한테. 덕개 말고 그냥 개한테, 진짜 개한테. 유학 갔을 때 약간 좀 저는 종교인이 아니었지만 집주인 아저씨가 좀 반강제적으로 그 교회를 보내기도 했고, 사실 저도 유학 가면 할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할 게 없었냐면 이게 일단 인터넷이 안 돼요. 핸드폰도 없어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집 1층에 있는 그냥 포켓볼 치는 거랑 기타 치는 거, 그냥 음악 듣기 세 가지가 끝이거든요. 진짜 할 게 없단 말이야. 진짜 포켓볼도 이게 돈 내고 치면 재밌지만 약간 그냥 집에 있잖아요. 그냥 은근 질려서 치기 싫다 이게. 아무튼 그래가지고 교회 가기로 했지. 그래서 그냥 가긴 하는데 보통 일요일날 교회를 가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다가 이제 거기 교회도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찬송가 부르는 악단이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밴드 같은 거. 그런 거라는 약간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랑 같은 또래 애들도 있고 동생도 있고 형들도 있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드럼이 빈 거예요. 예, 교회 그 드럼 치는 애가 이제 한국에 돌아간다고. 그래서 하고 싶은 애 있냐 하니까 저 하겠다고 했죠. 왜냐면 드럼 치는 게 쉬운 경험도 아니고 사실 드럼 아예 칠 줄 몰랐지만 솔직히 좀 만만해 보였거든 드럼. 게다가 애초에 느릿느릿한 약간 찬송가 드럼은 좀 만만해 보였어 많이. 게다가 왜 만만해 보였냐면 그 교회가 한인 교회였는데 그렇게 큰 규모의 교회가 아니었답니다. 당연히 큰 규모의 교회였다면 드럼은 실력자들이 치는 거지만 거기엔 사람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저 같은 드럼 초짜도 그냥 의지만 있으면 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드럼을 시작해가지고 보통 이제 수요 예배도 갔어야 되거든요. 아까 그 드럼 연주하려면. 왜냐면 수요 예배도 하고 일요 예배도 하는데 수요 예배는 좀 약간 규모가 작지만 수요 예배를 또 가야 되는 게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수요일날 또 연습하는 겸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목사님하고 좀 가까워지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 베이스 기타 치는 같이 사는 형이랑 목사님 집에 갔는데 거기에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예, 강아지 새끼들을 낳았대. 아니, 그 욕 같나? 그러니까 강아지 그 아들들이랑 딸들을 낳았대요. 어떤 한 강아지가 키우던 강아지가 있는데, 어쨌든 그 개들이 있었는데 개들을 보러 갔죠. 약간 궁금하니까 엄청 귀여운 거야. 근데 난 그때 깨달았지. 그때 무방비하게 거기 갔으면 안 됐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야 됐는데. 왜냐하면 이게 그 동물들은요, 이게 약간 자식 낳고 난 다음에 굉장히 예민해요, 영역에. 그러니까 왜냐면 그 동물들의 그 자식들을 약간 지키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예민해진답니다, 가까이 오면. 그래서 그것 때문인지 그 엄마 개인지 아빠 개인지 모르겠지만 딱 제 발목을 딱 물고 놔주더라고요. 물고 늘어지진 않고 다행히 딱 한 번 물었다 놔줬어. 근데 깜짝 놀랐지. 아야! 아프더라고. 그래가지고 막 이빨 자국도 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약간 그때 난리가 났죠. 아, 괜찮냐고. 아, 근데 뭐 다리 힘이 빠지긴 했는데 힘 풀리긴 했는데 뭐 그렇게 엄청 아프진 않았어, 다행히. 근데 내가 걱정됐던 건 여러분들 그거였죠. 왜냐면 이게 개 물리면 약간 감염될 수 있잖아. 광견병? 맞지? 그런 것처럼. 그래가지고 화들짝 놀라가지고 집주인 아저씨한테 지금 당장 나 주사 맞으러 가야 된다고, 나 죽기 싫다고 진짜 엄청나게 요란을 떨었습니다. 결국 요란을 떤 다음에 병원에 갔는데, 사실 이 썰의 중요 포인트는 개한테 물린 게 아니에요. 이 썰의 중요 포인트는 이 병원에 갔을 때 약간 생긴 경험 같은 건데, 아니 난 진짜 어이없는 게 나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때 제가 주사를 맞았거든요. 그 예방주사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거 감염되지 않게. 근데 내 여태껏 살면서 맞아본 주사 중에서 가장 아픈 주사였어요, 진짜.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게 둘 중에 하나일 거거든? 원래 그 주사가 아프거나 아니면 그 주사 놔준 사람이 주사를 더럽게 못 놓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아마 내 생각에 후자인 것 같아. 왜냐면 여러분들 여태껏 우리 백신 맞아봤잖아요. 여기 우리 시청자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다 백신을 맞아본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보통 주사가 아픈 거는 처음에 따끔하고 그 다음에 그 나중에 통증이 몰려오는 거잖아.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내가 그때 맞았던 주사는 그냥 주사 꽉 놨을 때 그냥 아픈 거였어. 그냥 약물의 문제가 아니야. 그냥 주사를 그냥 내가 봤을 때 더럽게 못 놓은 거야. 어떤 아저씨가 놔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때 진짜 깨달았지. 아, 우리나라 간호사 누님들이 진짜 주사를 정말 상냥하게 잘 놔주시는 거구나 라고 그때 깨달았어, 진짜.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상처도 잘 아물고 그때 이후로 그래서 좀 개를 좀 만나면 좀 조심 좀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유학 가서 그냥 모기만 조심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모기가 거기 겁나게 많거든요. 자, 처음으로 마지막으로 거기서 개한테 물려봤습니다. 자, 아직도 잊히지 않아. 그 주사의 통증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영어로 욕할 뻔했어요. <laughs> 죄송하지만. 아니 어떻게 보면 그 사람도 나를 위해서 주사를 놔준 거겠지만 약간 고마워야 되는데 영어로 F자 나올 뻔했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그때.